서재 들어옴?
아야, 들어오진 않았어.
아니 안 들어 안 들어. 내가 보고 있어 보고 있어.
너무 없나 사이트?
아니 사이트인데 뭐 제가 있긴 하니까.
어우, 이거 존나 멋있게.
어, 야 사이트 들어왔어.
What?
아니 그 서재로, 서재에서 봐봐. 서재, 서재 trapdoor에서 봐봐.
어, 뭐야?
서재. 오오오오 어어어어어어 나이스. 그냥 서재 trapdoor에서 봐도 됐듯? 거기서. 어 거기 설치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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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치한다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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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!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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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뭐, 나 뭐해?
어디 어디?
안 보여 안 보여.
<laughs> 괜찮아 괜찮아. 잡았잖아 잡았잖아. 이 층 하나랑 앞 일 층 하나. 잡았으면 됐어요 잡았으면 됐어. 어 십오?
어,
<laughs>
아깝다. 존나 아깝다. 존나 아깝다.
진짜. 그걸 저를 막아달라.
이러면 나도 나가.
퓨즈 남았네요. 나이스.
나이스. 뭐?
자살했어.
어?
아니 자살은 아니잖아 친구야.
자, 자살했어. 불쌍해.
똥, 빠, 빠, 빠.
뭐야? 와,
와!
What?
<laughs> 진짜 개얼탱이 없다 저거는.
와.
어, 뭐야? 아니, 지랄하지 마.
나 쏜, 나 쏜 거야 맞아 설마? 아니 형 이거 뭐야 이거?
야, 그거 잘못 설치됐어. 원래 같이 깔렸거든.
박이, 박이 있어요. 아, 미라를 어디다 설치해놨네? 존나 신기하게 해놨다.
오 앞에. 어 씨발. 아 장전.
저기 카칸도 있네요?
와와 카칸도 기싸움한다.
이게 안 죽어?
씨발 이거 뒤지질 않아 지금?
오 앞에 하나.
하나 둘
동순아, 왼쪽에.
핑 핑이 하나 핑이 하나. 이 핑.
어 레전드 씨발.
야.
그냥 뒤져라 씨발.
달려.
이거는 뭐야 근데? 아.
아, 저 죽을까봐 일단은 버려두고 왔어.
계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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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에서 한 명 내려감.
뭐야 씨발 왜 안 돼.
나이스.
라스트 이 층 아니야?
어 아니야 라스트 피자 들어갔어 피자 들어갔어 라스트 피자 들어갔어.
아, 나 끊, 아, 나 끊겨.
이거 사이트
나왔다 나왔다 검게. 검게로 나가.
온다.
보여줘. 반대편 사이트 볼 수 있는 게 있노?
보고 있긴 한데 반대 사이트 안 보여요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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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오, nice.
오, nice.
후. 왜 이렇게 끊기냐? 아까 전부터 게임이. 그렇지.
아니,
왜?
아자미 어디 갔지?
나왔어? 성훈아?
어?
아, 안 나와.
엘리베이터 쪽, C가 엘리베이터 쪽에 뮤트.
어.
너 주원님이랑 같이 가야겠다.
잡았어.
잠깐만.
어, nice.
Nice.
발길 잡았어요.
아자미가 피아노였거든요? 조심하세요. 아, 근데 안 보여. 근데 문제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.
내 빠야. 닭바.
알아고?
한무리, 한무리 짜.
Nice. 아자니, 아자니 잡았어요.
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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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뭐야 반대 사이트 반대 사이트.
빠, 빠.
흰기로 이동하지 않았을까, 냉동고?
아 피일인데 아쉽다.
어디야?
그 외벽 뒤에 숨어있어. 그 벽 뒤에. 지로님 보는 거 오른쪽 벽 오른쪽 벽 오른쪽 벽 오른쪽 벽.
여기? 여기? 여기?
아, 라우, 라우라님.
네?
형, 어 거기 저기 있어.
오!
열면 열면 나와. 열, 열.
<laughs>
Nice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아자미, 어? C가 쪽으로 간 것 같은, 뭐야, 왜 안 보여? 아자미 안 보여. 아, 삼 밀리미터 쪽 조심, 삼 밀리미터. 아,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.
아까도 삼 밀리였어요, 아자미. 아, 아자미 아까도 삼 밀리였어.
뭐야 뒤짐.
아, 반피.
잘랐어? 아자미 짤?
뭐야 이게.
어?
이거 안 켜지나? 어. 음, 맞고 다시 들어가. <laughs> 존나 안전해. <laughs> 가야겠다. 어, 왜, 왜 올려, 왜 올려? 다시, 다시 닫아.
요, 요, 요 벽에, 벽에 재 붙어 있음.
벽 뚫어요. 어? 아, 미친. 밴딧이 작으라고 있네?
열나 잡음.
오케이.
연락 잡음?
나 들어왔음.
이거 설치가 여기서 되나? 여기다 해봐야겠다.
왔어.
하나 더, 하나 더. 아닌가? 어.
어, 앞에, 앞에, 앞에. 정면, 정면, 정면. 반대. 우리 설 반대. 어, 반대, 반대. 오, 오, 개, 개, 개 뺐는데?
필, 필.
Nice.
Nice. 아니, 뭐야, 우리, 우리 뭐 맨날.
어, 예.
공개 쪽에 싸운다, 나.
Nice. 뭐 잡았다.
오, 쉣.
잉, 잉 뭐야? 잉 어디야?
중앙, 여기,
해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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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치.
아, 나 ping 나왔어.
아, 나 손 안 맞아?
못 잡았어, 못 잡았어. 못 잡았어. 잉, 잉 들어왔어, 잉, 잉 들어왔어, 잉 들어왔어. 아마는 잡은 듯?
응, 잡았어.
Nice nice.
오, 놀래라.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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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어어.
진짜 미안.
괜찮아 괜찮아.
외벽 사운드 들리는데?
그 지로님 바깥에 하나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. 지로님 그 그 바깥에 둘이었거든요.
어. 외벽에서 사운드 들리긴 했어.
어, 뭐야 얘?
Nice.
하나 어디고?
이대로 빠졌다고?
어, 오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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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어, 귀여워.
<laughs>
<laughs>
나이스.
아니 이거 캠으로 보면 이렇게 코미디라니까.
이런 느낌이네.
아니 이 친구 이 친구 총열 뭐야 이거? 누가 그렇게 긴 거 쓰래? 그지?
디퓨저랑 하나 더 있어. 지금 몇 층일 거야? 불 간다. 어, 오, 오른쪽에 하나 더 있지 않아?
지로님 앞에 어 지로님 그 중계 위에 있어요. 중계 위. Nice. 중계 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Nice.
나이스.
나, 나 사이트 해치, 사이트 해치, 사이트 해치, 사이트 해치.
사이, 사이트 해치 drop drop했어?
아니, 안 했어, 안 했어.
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근데?
Nice.
와.
오.
그게 뭐
어 씨씨 들어갔어요. 씨씨인 하나.
하나 씨씨.
있냐? 하나 있는데.
어 하나 있어 하나 있어.
나, 나 야, 야외 운반저지 에이스.
하나 동계.
뭐야 저거?
Last 동계. Nice.
What? 아, fuck!
아우.
먹음.
밴디 밴디 밴디. 씨포 조심. 씨포 달라오는 거 조심.
아, 에반데? 나 렌즈 다 빼고 세 개 다 던졌어. 아,
어 밴디 누워있음 앞에. 왼쪽 왼쪽 바, 바로 앞에.
씨씨 뭐 있었어요?
씨씨 내가 먹음.
씨씨로 갈 수 있어 그냥?
Nice. 밴디 짤.
Nice.
안에 있는데?
얘네 또 어딨지?
Smoker 짤.
이런 강 밀만.
어, 놀, 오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! 야, 딱, Warden 다운, Warden 다운, Warden 다운. 빰 뒤에, 빰 뒤에. 사이트 들어가 봐.
깜지?
어, 사이트 Warden 다운. 기절이야, 기절이야. Nice!
Nice.
어,
어, 씨, 개 깜짝 놀랐네, Warden, 씨.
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네.
아빠 그냥 비었네. 아빠 또 아빠 일 층에도 없다 아직. 그냥 뜯어질 듯?
헐?
콩 싸줘.
나 진짜 내가 쏠기엔 다 샀어.
나왔어.
아, 홈더버 피.
나이스.
이거 니들이 어떻게 이김?
아쿠아. 아쿠아 킬 좀.
그냥.